네, 안녕하세요. 오만가족 여러분. 오늘의 만나 정승일 권사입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의 만나는 여러분의 승리를 응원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방문하셨다가 그 건물의 대단함을 언급하는 제자에게 이 거대해 보이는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의 시간이 흐른 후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이 보이는 곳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예수께 조용히 묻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려고 할 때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 예수께서는 구약의 묵시문학적 특징을 가진 문장들, 표현들을 집중적으로 연결하셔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때 예루살렘이, 나아가 이스라엘이, 더 나아가 온 세상의 마지막 심판과 구원이 이루어질 때의 상황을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본문이 우선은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의 파괴와 멸망을 설명하고 있음을 전제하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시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라는 말씀을 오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루살렘 성전과 도시는 서기 70년에 파괴됩니다. 예수님이 서기 30년경에 이 말씀을 하셨다고 보면 정말 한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사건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 이야기에서 이 세상에 임하는 최종적인 심판의 이야기까지를 연결해서 설명하고 계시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구절 하나만 살펴볼까요? 그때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인자가 예수님이라면 예수께서 구름을 타고 이 땅에 오신다는 설명일까요? 사실 그렇게 보기 힘듭니다. 예수께서는 다니엘서 7장을 인용하시면서 마지막 때에 일어난 일을 설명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이 본문은 마지막 때, 최종적인 구원과 심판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성자 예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게 되고 세상 모든 백성이 그를 예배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하게 될 것이라는 가르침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모든 창조 세계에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하시는, 모든 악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하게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우리가 기다립니다. 자, 그럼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만나, 마가복음 13장 28절로 33절, 37절 말씀 우리 함께 받으러 가시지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규모의 사건부터 모든 창조세계가 새롭게 되는 사건들 모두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우선 예수께서는 아주 중요한 힌트를 주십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 가르침은 모든 일에서 그 징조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 보면 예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기 전에 발생할 징조로서 거짓 예언자 및 거짓 메시아의 등장, 전쟁, 지진, 기근, 그리스도인들의 박해당함, 멸망의 가증한 것이 성전에 들어섬 등을 제시하셨습니다. 성전의 종말이 오기 전에 이러한 징조가 발생했다면 세상의 종말이 오기 전에도 유사한 징조가 발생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발생하는 징조를 분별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일에 대비할 수 있음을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에는 징조가 있습니다. 몸에 큰 이상이 나기 전에 보통 어떤 증상이 있거나 건강검진의 수치 변화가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도 가정과 교회와 같은 공동체에도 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크고 작은 의견 충돌이나 문제들이 노출되게 마련입니다. 이런 징조들에 적절하게 대처하면 어떤 큰 사고를 방지할 수 있거나 사고가 일어났을 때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큰 사고를 전화위복의 계기로 바꿀 수도 있지요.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에도 징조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통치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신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의 징조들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의 문제에 대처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징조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다른 데 있습니다. 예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는 하늘이 붉고 흐린 것을 보니 오늘은 날씨가 궂겠구나 한다. 너희는 하늘의 징조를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징조들을 분별하지 못하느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시대의 징조를 읽어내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방향으로 움직여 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 불가능한 일들도 있습니다. 두 가지 대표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언제 죽을지 알 수 없고 최종적이고 완전한 구원과 심판이 언제 이루어질지 모릅니다. 예수께서는 그런 상황을 이렇게 대비하라고 하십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그렇다면 깨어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선은 징조를 읽어내면서 어떤 일에 대비하는 일에 깨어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이 언제든 나에게 일어날 수 있음을 스스로에게 일깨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대표적인 경우가 죽음과 최후의 심판이라면 그 일이 언제든 나에게 일어날 수 있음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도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도 언제든지 죽을 수 있고 이 세상이 지금 당장이라도 끝이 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아침마다 한 번쯤 생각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면 우리 삶은 분명 뭔가 달라질 것입니다. 죽음과 종말을 대비하면서 사는 삶은 결국 오늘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는 길이 될 것입니다. 언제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게 될지, 언제 주님 오셔서 세상이 끝이 올지 알 수 없지만 그날을 기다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로 주변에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 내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칠지 알 수 없으나, 언제 이 세상의 끝이 올지 알 수 없으나, 오늘 하나님 주신 은사로 다른 사람들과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들, 그리고 오늘 내 삶에, 가정에, 일터에, 교회에, 이 나라에, 그리고 이 세상에 예수께서 오셔서 그 뜻을 이루시기를 기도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이 복된 사람들임을 깨닫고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우리 주님이 내 마음에, 내 삶에 들어오시고 우리 모든 삶의 자리와 모든 창조 세계에 들어오시기를 갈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더욱더 행복하시고 평안하십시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